꽃기옷! 6시 기상. 이따 카페에서 화장해야 해서 짐을 바리바리 싸줬어요. 경중선을 타요. 이른 시간엔 시간 약속 은근 잘 지키더라고요. 졸다 보니 어느새 용산역이에요. 기차 탔으니 저는 이제 에어팟 끼고 쿨쿨띠 해보겠습니다. 눈부터 정말 공허하고 졸려 보이네요. 눈 감았다 떴는데 어느새 익산이라니. 이 익산 마스코트 마룡이를 소개합니다. 비 많이 오는데 우산 안 쓰고 있길래 제가 이렇게라도 씌워줬어요. 하하. 버스 타고 학교에 가줍니다. 강의실 왔어요. 원래 1교시라 9시 수업인데 9시 30분에 시작하겠다고 하셨어요. 교수님 너무 천사세요. 이제 수업 들으려고 하는데 강의실 컴퓨터 또 고장나서 옆 강의실로 옮겨서 수업 들었어요. Oh my god! 다음 수업 4시간 반 남았는데 너무 일찍 끝나버렸어요. 이 정도면 그냥 빠르게 서울을 찍고 와도 될 듯해요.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한솥 냠냠띠 해줬습니다. 솔직히 처음에 비주얼 보고 실망했는데 오, 이게 왜 맛있지? 그래서 4시간 동안 뭘 하냐고요? 몰라요. 할 게 없어요. 샤갈! 익산미아가 될 순 없기에 일단 카페에 왔어요. 저는 에그타르트 먹으면서 에그타르트 만드는 영상 보는 애친녀 에미세입니다. 영상 편집 좀 하다가 화장했어요. 열심히 롤 말고 있었는데 밖에 비 와서 앞머리 뽕 다 사라짐. 이런 미친. 다시 수업 듣고 오겠습니다. 아, 하얗게 불태웠다. 시간 여유 있어서 이도 닦아줬어요. 버스 타고 바로 익산역 왔어요. 오면서 편집하니까 시간 완전 순삭. 저는 럭키비키 금공강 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완전 완전 자유예요. 이제 섹시 삼소로 힐링 좀 하겠습니다. 오늘 일기 끝. 그럼 다음에 봐요. 뿡.